근데 스위스랑 프랑스. 파란색이 스위스야?
얘가 이겼어.
아.
화난 게 아니라 속상한 거야. 준결승전이네.
이거 바로바로 해?
우리 여자는 못 올라갔나 보다.
유도는 일본 거지?
너 양궁 안 하네.
지금 TV로 하는데? 리플레이인가?
아버지, 우리가 여기 하면
음, 물이 물 들어갔나 보다.
나 찍으시려고요? 맛있다.
먹어요.
그거 다 먹고 이제 어디 갈 거예요? 어디요?
여기 해주세요. 아, 맛있겠다. 됐습니다.
음.
식초 없나?
우리 집 유일하게 냉면 안 좋아하는 하늘이는 다른 거 먹고 식초 없어. 식초, 너, 이거는 식초 안 뿌려 먹는 게 훨씬 맛있어, 하나.
나?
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맛이 변한 건 아니겠죠? 사람이 바뀌었는데.
시원하지?
어. 음.
잘 먹네.
레드카드 받았다.
어?
몽골 유도 레드카드 받았어.
유도 보고 있어?
얘 웃긴 표정 나와. 알았어.
너 SBS야?
KBS.
넌 SBS.
좀 장난이야? 봐봐, 이 표정. 내가 말한 거. 이게 뭐야?
어머니, 우리 퇴근하고 나서 어디 갈 거예요?
이스라엘 사람, 이스라엘 응원할. 집에.
집에 갈 거예요? 집에 가서 이제 또 뭐 할 거예요?
축구부.
치킨 먹으면서.
축구 보기로 했잖아. <laughs>
그냥 잔다고 다 까먹었어요.
자고 나서 까먹었어?
저 잠깐만요, 졸려가지고.
나도 잤어.
진짜 어머니, 진짜 오늘부터 한 9시에 자면 한 10시까지 못 자다가 잤어요. 잤어요.
진짜로?
난 새벽까지 잤어.
1시간 새벽이잖아요. 맞죠, 어머니?
자지 말고.
그러면 우리나라.